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정밀공학회 스마트 생산 시스템 부분의 초청 특강을 맡게 된 포항공과대학교 이승철입니다. 예, 이번 강연의 제목은 산업인공지능 적용 사례라고 해서 기계, 재료, 의료 분야에서 인공지능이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에 대한 사례를 여러분들에게 나열드리, 나열하는 방법으로, 방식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알파고 때문에 가장 유명해진 딥러닝 알고리즘에 관한 어, 간단한 소개부터 시작을 하면 어, 여기 제목에서 보시면 Handwritten Digit Recognition이라고 해서 손글씨를 어떻게 인지하는지를 예를 들어서 딥러닝으로 그 알고리즘을 구현하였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도- 여기 이 강연 이 동영상에서 제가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것은 이렇게 예를 들어 제가 손을 사라고 쓰면 지금 이 부분은 카메라이고 어, 학습된 딥러닝, 딥러닝 알고리즘이 라즈베리 파이라는 embedded 시스템에 지금 내장이 되어 있고 버튼을 누르면 카메라가 인지를 해서 어떤 숫자인지 recognition을 하는 데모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동영상을 살펴보면 이렇게 사라고 맞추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대충 놔도 이렇게 팔로 인식을 하고 육으로 인식을 합니다. 여기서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것은 이것은 뭐 toy 또는 데모라고 볼 수 있지만 어, 어떤 어플리케이션이 있는 것이고 시스템이 있는 것이고 여기는 어, 여기서는 비록 영상이지만 다양한 sensory 시스템, DAQ 시스템이라고 해서 센 데이터를 받고 그 데이터를 여기에서 처리를 한 다음 뭐 디스플레이를 할 수도 있고 다른 다른 시스템의 어떤 input control 또는 information을 전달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딥러닝 알고리즘이 여기에 이제 브레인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학습된 모델을 잘 활용하면 다양한 그 어, 어떤 그 decision을 내리는 프로세스에 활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다음 예시는 뭐 숫자를 인식하는 것은 뭐 쉬운 여러분들 뭐 MNIST dataset이라고 해서 뭐 쉽게 여러분들 볼 수 있는 것이고 지금 여기 또 다음 예제는 사람을 어떻게 recognition 할 것인가 보면 제가 이제 보여드릴 동영상은 이 화면에 실시간으로 사람이 있을 확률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시면 지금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제 거의 사람이 없다는 것을 확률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어, 실시간으로 이렇게 해서 구현을 하기 위해서 어, 지금까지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엔지니어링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사람을 사람이 있는 것을 구별하기 위해서는 사람의 사람이 특징점들을 이렇게 엔지니어링적으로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딥러닝 쪽으로 또는 이렇게 데이터 기반의 알고리즘을 구현을 한다고 하면 어떤 방식이냐 하면 어, 다양하게 인터넷에 있는 사진을 긁어옵니다.
그리고 만약 그 그림에 사람이 없으면 예를 들어서 영이라고 labeling을 하고 사람이 있으면 일이라고 labeling을 한다고 하죠. 이렇게 binary로 뭐 영, 일 필요는 없습니다. 뭐 이게 엔지 오케이도 되고 이렇게 사람이 labeling을 해주고 계속 컴퓨터 또는 에이아이에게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사람 이것은 사람이 없으니까 영이야. 이것은 사람이 있으니까 일이야. 이렇게 계속 반복을 하다 보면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딥러닝 또는 에이아이가 스스로 스스로 어떠한 특징들 때문에 계속 여기는 일이라고 하고 여기는 영이라고 하는지를 깨닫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인공지능은 어 이렇게 뭐 다양하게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코딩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그 프로그래밍을 스스로 그, 그, 그 과정들을 깨닫게 하는 프로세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딥러닝적 프레임워크에서는 그 우리가 알고리즘을 잘 그 에이아이가 알고리즘을 잘 학습할 수 있게, 학습을 잘 할 수 있게 좋은 양질의 데이터를 많이 준비하는 것이 중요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engineering problem solving process에서 기존에는 알고리즘에 우리가 많은 에너지를 쏟았다면 지금은 이제 데이터 기반의 접근 방법을 여러분들이 취하게 되시면 데이터를 잘 준비하는 곳에 시간과 에너지를 많이 쏟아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뭐 두 가지 이미지만 제가 보여드렸는데 뭐 이미지만 뭐 구별을 할 수 있느냐, 뭐 classification, 뭐 분류 문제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면 뭐 우리가 사운드는 구별을 할 수 있을 것이냐라는 또 질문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좀 관련된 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계 시스템들은 대부분 뭐 진동이라든지 또는 뭐 소리라든지 음향 이렇게 해서 그 이런 그 시계열 데이터에 정보들이 많이 들어오게 됩니다. 뭐 당, 당연히 영상에 대한 인풋도 있겠지만 이러한 시계열 데이터도 과연 딥러닝이 해결할 수 있을까라는 것을 제가 설명드리기 위해서 가져온 데모이고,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선으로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스피커에서 소리가 나면 마이크로폰에서 그 소리를 듣고 여기에서 분류를 한 다음 이 소리를 어, 빨, 여기 지금 제가 빨간색, 파란색 버튼을 눌러서 어느 소리인지를 엘이디로 맞추는 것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녹색에 빨간색을 누르면 빨간색이 켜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빨간색. 여기서 보면 이제 빨간색과 녹색이 여러분들 우리가 사람이 귀로 들었을 때는 그 차이를 명확하게 클리어하게 구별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는 그 사람이 빨간색과 녹색의 소리를 구별짓는 특징들을 인위적으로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역시나 마찬가지로 빨간색 소리를 계속 들려주고 이것은 빨간색이야, 녹색의 소리를 계속 들려주고 이거 녹색이야라고 하고 인공지능이 스스로 그 두 개의 가장 구별짓는 특징점들을 스스로 찾고 학습하는 프로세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두 번째 메시지는 소리도 가능하다 또는 시계열 데이터, 진동도 분류, 그 딥러닝을 활용해서 분류를 하는 것에 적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러한 예시를 가지고 제가 데모를 가지고 뭐 딥러닝에 대한 것들 어떻게 학습을 하고 어떤 어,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데 데모를 좀 보여드렸고, 이제는 실제로 저희가 manufacturing 환경 속에서 검사, 주로 이제 자동 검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사용하느냐면 지금 이런 그, 그 에어컨을 제작을 어, 완료를 했고 어셈블리를 했고 이것이 제대로 조립이 되었는지를 검사하기 위해서 어떠한 방식으로 하느냐 하면 이걸 큰 챔버에 놓고 이것을 실제로 operating을 합니다. Operating을 하고 나서 소리를 만약에 그 정상인 소리면 이런 소리가 들리게 됩니다. 뭐 이렇게 조용한 소리가 들리겠죠? 그리고 만약 뭐 조립 과정에서 어떤 문제가 있었다면 보시는 것처럼 뭔가 좀 이물질이 끼어 있는 소리가 들리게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기존에 이것을 사람이 판별하던 어, 분류를 이렇게 학습을 통해서 이 소리를 자동으로 분류를 할 수 있는 분류 알고리즘이 딥러닝 또는 데이터로 개발이 되고 이제는 자동 검사 시스템을 저희가 manufacturing 환경 내에서 어, 개발하게 된 거죠. 뭐 이러한 예를 들었더니 뭐 여기는 좀 관련이 없으, 없지만 의료 쪽에서는 이제 여기서 이제 제 제목이 이제 후두암 진단이라는 것인데 어떠한 예가 있었냐면 그 후두암을 진단하시는 의사분들께서 실제로는 후두암을 측정하기 위해서 이렇게 내시경을 통해서 실제로 이런 그 visually inspection을 해야 되는 것이 어, 해야 되는 것이 어, 공식적인 프로세스인데 그 소리를 들으면 환자와 대화, 진단을 하기 위해서 대화를 하면 그 환자분, 그 의사분께서 구십 퍼센트 이상 후두암인지를 소리로 진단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 본인이. 그래서 저희가 개발한 것이 실제로 이런 영상을 통해서 진단을, 진단을 하고 어, 정상인 사람에게 저희가 녹음을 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정상인 사람은 이런 소리를, 그리고 후두암이 있는 사람은 저희는 뭐 비전문가이기 때문에 구별하지 못하겠지만 그렇게 해서 많은 수의 환자들에게 그 데이터를 저희가 보이스 어떤 사운드를 취득한 다음 실질적으로 정답인 라벨을 가지고 학습을 해서 간이로 사운드 기반 또는 보이스 기반으로 후두암을 진단할 수 있는 시스템을 저희가 개발을 하게 된 겁니다. 당연히 이걸 가지고 후두암을 진단을 하긴 하진 않겠지만 간이적으로 어시스턴트 할 수 있는 개념은 충분히 활용될 수 있다고 봅니다. 제가 여기서 의료에 대한 예시를 드는 것은 어떻게 보면 저희는 방법론적으로는 그래서 동일한 것이고 이것이 기계 시스템에 적용될 수도 있고 의료 시스템에 적용될 수도 있고 다양한 어플리케이션 영역이 있다는 것을 제가 설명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온 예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여러분들이 뭐, 뭐 classification, regression 이런 이야기들을 좀 데모를 많이 들어보았을 테고 좀 더 어드밴스드하게 설명 가능한 인공지능에 관해서 제가 좀 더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좀 질문을 좀 다르게 하겠습니다. 뭐 여기서 보시면 이건 뭐 칠이고 이건 구, 이제는 뭐 사람처럼 인공지능이 잘 구별하는 거에 대해 여러분들도 크게 의심을 하시지 않으실 것 같고 질문을 인공지능은 과연 어디를 주목하고 있는가 라는 거죠. 그래서 이 보시면 이게 전체 이미지고 전체 이미지인데 이 전체 이미지를 동일하게 쳐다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면 예를 들면 뭐 이 부분은 여기 부분은 둘 다 검은기 때문에 칠과 구를 구별하는데 크게 도움이 안 될 거예요, 아마. 이 부분만 보면 둘 다 이렇게 비슷하니까 구별이 안 될 겁니다. 우리가 칠과 구를 보면 이 부분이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당연히 사람은 여기 부분을 많이 주목해서 attention해서 볼 겁니다. 그러면 인공지능에게도 자, 칠과 구를 잘 구별하는 건 알겠는데 이제는 너희가 뭐 이런 기법들이 있다고 치겠습니다. 그래서 pixel wise라든지 너희가 좀 그 시각화를 해서 어느 픽셀들을 많이 주목하고 있는지를 시각화 또는 visualization을 해보라고 하면 이렇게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원인 영역을 시각화하면 실제로 여기를 에이아이도 인공지능도 사람처럼 더 많이 좀 더 주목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activation map 또는 heat map이라고 어, 합니다. 자, 이런 걸 가지고 우리가 어떤 기법들을 사용할 수 있느냐, 이제 기계적인 시스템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는 보면 이건 가진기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바이브레이션이 될 테고, 가진을 할 테고, 지금 이 부분은 외팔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우리가 전혀 이 시스템하고 상관없이 이렇게 세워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렇게 해서 실제로 카메라를 가지고 이렇게 정지해 있을 때를 촬영, 촬영을 하고, 그것을 영이라고 labeling을 하고, 이렇게 vibrating을 하고 있는 것을 촬영을 한 다음 그것을 일이라고 labeling을 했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냥 에이아이에게는 어떠한 프레임 또는 영상은 영, 어떤 건 일입니다. 예. 전혀 뭐 제가 어떤 뭐 이것은 진동을 하고 있는 시스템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없고 단 영과 일을 구별하여라고 하고 그것을 구별하는데 가장 contribution, contribution이 크고 주목하고 있는 부분을 어, 어, 그, 그 시각화를 해보라고 해보라고 했, 하면 이렇게 됩니다. 자, 뭐 이해가 가시죠? 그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무엇이냐 하면 진동을 측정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진동 센서를 달아야 되는데 진동 센서 없이 진동이 가장 심한 부분을 우리가 localizing을 하게 된 거예요. 엄밀하게 이야기하면 진동을 측정한 것은 아닙니다. 진동이 가장 심한 부분을 찾은 거지. 하지만 the contribution은 뭐냐 하면 센서, 진동 센서 없이 저희가 설명 가능한 인공지능을 잘 스마트하게 활용함으로써 활용, 활용함으로써 이렇게 진동 부분을 저희가 찾게 된 거죠. 또 두 번째 의의는 이렇게 보면 인공지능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을 드렸고 우리가 공학적인 시스템 이렇게 activation map으로 하이라이트가 되는 부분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공학적인 지식 때문에 이 부분이 진동이 가장 심한 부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의미를 이렇게 매칭을 시킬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더, 더 세심하게, 더 디테일하게는 여기 이 끝단이 바이브레이션이 첫 번째 모드면 더 크게 일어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더 많이 붉은색으로 하이라이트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데모의 의미는 무엇이냐 하면 우리가 인공지능을 스마트하게 활용함으로써 특히 이제 설명 가능한 그래서 공학적인 의미를 부여함으로써 우리가 기존에 풀지 못했 기존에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새로운 접근 방법들이 이제 가능해졌다는 것을 제가 예시로 보여드렸습니다. 네, 이번에는 의료 인공지능에 관련된 사례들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가 여기서 보시면 그 capsule endoscopy라고 해서 캡슐 내시경을 의미하는 것인데 이렇게 생긴 것들을 이제 먹게 되면 그 저희 소장을 지나면서 이렇게 그 레코딩이 됩니다. 그러면 이 레코딩 된 동영상을 보고 의사분들께서 어, 그 진단을 하게 되는 시스템입니다. 근데 이제 이것들을 이제 그 딥러닝으로 잘 학습을 하게 되면 어, 이런 이미지를 보고 자동으로 이렇게 해서 그 병변까지 확률을 확률로 표현을 해주고 위치가 어딘지를 설명 가능한 activation map으로 자동으로 저희가 어, localization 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르게는 뭐 보시면 요런 그림이 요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해서 확률로 표현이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나오는 것이 이제 여기는 원래 current한 view인데 이것은 이제 activation map으로 더하게 되면 만약에 이상이 있게 되면 activation map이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표시가 되기 때문에 그럴 때 이제 의사분들께서 그 뭐 스탑을 한다든지 그렇게 해서 뭐 그 어떤 의심이 되는 병변의 위치라든지 이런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설명 가능한 인공지능을 통해서 그 위치에 대한 정보 없이 라벨 classification만을 했지만은 어디가 의심이 가는지에 대해서도 에이아이가 서제스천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어떤 그 decision making 또 의사 결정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의사분들께서 잘 어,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게 서포트하고 어시스턴트 하는 개념으로서의 에이아이를 바라보는 것이 지금은 더 어, practical하고 맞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더 나아가서 이제 classification 뿐만 아니라 여기서 보면 이제 object detection이라고 해서 어떤 물, 어, 이제 그, 그 object detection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이제 의료 쪽에서 다양한 ultrasound에 대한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뭐 이런 이미지가 A와 B가 있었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 둥근 부분은 내시경이기 때문이니까 여러분들 신경 쓸 필요가 없고 요 부분이 이렇게 해서 뭐 leiomyo GIST라고 해서 이런 병변들이 있습니다. 뭐 이런 병변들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냥 ultrasound의 초음파 이미지의 binary classification 문제인데 이 경우에는 이거에 대한 정확한 위치가 박스로 annotation이 되어 있기 때문에 classification이 아니라 object detection까지도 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object detection을 하면 이 그림에서처럼 여기가 글러브, 사람, 사람 이렇게까지 저희가 할 수 있고 그것을 하기 위한 네트워크는 이런 어, 형태로 구성되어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결과를 보면 실제로 의사분들께서 이렇게 그 annotation을 했는데 어, 인공, 학습된 인공지능이 이 정도의 확률로 위치를, 그리고 여기도 요렇게 했는데 요렇게 찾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뭘 이야기하고 싶으냐 하면 classification 뿐만 아니라 위치까지 하는 아, 알게 되는 object detection의 의료 인공 의료에서의 사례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서 좀 이제 재미있는 예제인데 이러한 초음파 영상들을 많이 다루는 과가 보면 이제 산부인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산부인과 의사분들께서 이제 오셔가지고 이제 여기서는 뭐 이런 해서 결국은 세 개의 클래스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뭐 어차피 초음파 이미지니까 해서 쓰리 class classification을 해서 크게 문제가 없이 잘 동작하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런데 차이가 있는 게 무엇이냐면 여기는 보면 이렇게 어떤 그 이것은 이제 크기를 측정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렇게 뭐 글씨를 써놓든지 해서 이걸 뭐 이미지 입장에서는 노이즈인 것이고 또 마크나 어떤 마킹이 되어 있는 거죠. 예. 그 이런 원본 이미지가 이런 마킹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이 마킹을 지울 수 있는 방, 뭐 마킹을 있는 그대로를 써서 확인을 해봤더니 해보았더니 이제 결과가 잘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어, 설명 가능한 인공지능을 가지고 시각화를 해보았더니 실제로는 여기가 병변이 있는 지역이라서 여기도 highlighting을 하지만 여기도 highlighting을 하고 있다는 것을 저희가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뭐냐면 결국은 여기 글씨가 쓰여 있는 annotation이 되어 있는 거죠. 그럼 생각을 해보면 의사분들께서 좀 뭔가 글씨를 써놓았다는 것은 의심이 간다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인공지능이 사실은 cheating을 한 거예요. 너무 똑똑해서.
Cheating을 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것들이 제거가 되어야 되는 것이고, 그래야지만 공정하게 fair하게 학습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어떻게 제거를 하느냐고 했을 때 예전에 뭐 이런 이런 이미지가 들어왔을 때 펜스를 지우 자동으로 지우고 이렇게 reconstruction 하는 방법들이 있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런 것은 이런 뭐 유넷에 대한 이런 네트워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또 다르게 이제 그 마킹이 있는 것과 마킹이 없는 것을 인풋으로 하고 아웃풋으로 이렇게 학습을 해서 마킹을 또 다른 딥러닝을 활용해서 마킹을 제거하고 제거된 이미지를 가지고 retraining을 하면, 그래서 봤을 때는 이제 실제로 이 부분이 마킹이 지워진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인공지능이 classification을 하는데 여기를 쳐다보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activation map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의료 인공지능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이 아니라 인공지능, 특히 딥러닝이라는 것은 데이터를 통해서 학습의 그 관계를 학습을 하는데, 하는데 대부분은 이것이 블랙박스입니다. 블랙박스이기 때문에 다양한 장점들이 있지만 블랙박스이기 때문에 이런 critical한 단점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공학적으로 문제를 어, 해결하기 위해서는 내부적으로 어떻게 동작하는지를 블랙박스임에도 불구하고 간접적으로 확인해 볼 수 있는 설명 가능한 인공지능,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고, 그것이 하나의 좋은 예가 될 수 있는 것이 디버깅을 하는데 저희가 사용을 한 거죠. 내부적으로 잘못 동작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고, 그것이 motivation이 되어서 이 이런 그, 어, 그 이미지에서의 마킹을 제거할 수 있는 방법들을 고안하게 되었고 제대로 동작을 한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는 마지막으로 이제 재료 관련된 것인데 역시 재료에서 어, 다양한 이미지들을 어떻게 처리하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뭐 좀 아시는 분들은 이제 SEM 이미지라고 해서 뭐 이러한 장치를 가지고 어, 이런 뭐 그 재료의 어떤 microscopic한 이미지들을 어, 획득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이런 이미지, 이런 이미지들이 있는데 이런 것처럼 뭐 전문가가 실수를 하였던 아니면 비전문가가 세팅을 잘못하여서 blur하게 또는 out, out of focus 된 이미지를 측정을 했다고 하면, 촬영을 했다고 하면 다시 촬영을 해야겠죠. 그러면 이제 시간과 비용이 더 들게 됩니다. 그런데 좀 스마트하게 이러한 out of focus 된 이미지를 어, in focus 된 이미지로 딥러닝을 활용해서 refocusing을 할 수 있다면 그것만큼 좋은 게 없겠죠. 좋은 게 없겠죠. 자, 그래서 어, out of focus 된 것을 in focus 된 이미지로 학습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제 촬영을 일단은 해야겠죠. dataset을 준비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고 그 차, 이 reconstruction 된 refocus 된 이미지가 잘 찍혀진 in focus 이미지와 차를 에러를 최소로 하게 이 부분을 학습을 하게 되면 보는 것처럼 이런 out of focus 된 이미지를 가지고 이것은 in focus 된 이미지니까 정답입니다. refocus 된 이미지를 보면 이렇게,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갈수록 포커스가 더 많이 흐려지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reconstruction이 되고 이 두 개는 많이 비슷하다는 것을 우리가 뭐 정량적으로도 볼 수 있지만 정성적으로 비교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Physics Informed Deep Learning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딥러닝이라는 것은 제가 누차 말씀드렸지만 데이터 기반이기 때문에 physics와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그냥 단순하게 데이터에서의 어떤 hidden한 패턴들을 보는 것을 제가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사실은 우리가 기계공학을 하면서 아니면 뭐 실질적으로는 다양한 physics들 우리가 많이 알고 있고 그런 것들을 활용하지 않을 이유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그 physics와 physics가 없는 데이터 기반의 딥러닝을 어떻게 잘 combine 하느냐, 그렇게 해서 physics가 informed하고 physics가 가이드하는 내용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crack propagation의 예시로 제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만약 어 떤 제품이 cycle time이 있고 뭐 이렇게 활용을 했고 그때마다 crack 사이즈를 이렇게 측정을 했다고 하겠습니다. 측정을 했기 때문에 이것은 데이터인 것이고 data driven으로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이, 이 검은색 데이터를 보고 이런 추이를 data driven으로 저희가 어, 뭐 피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걸 보면 뭐 예를 들어서 이 제품이 crack 사이즈가 영 점 영이오보다 커, 커지게 되면 어떤 문제가 되기 때문에 어, 그러면 이제 한 삼천 번까지 저희가 이제 prediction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지금 천오백 번까지 썼으니까 한, 한 이 정도의 잔존 수명이 남아 있다고 우리가 그렇게 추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음, 추가적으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 이런 모델을 우리가 알고 있다고 치죠. 그래서 문헌을 봤더니 아니면 실질적으로 physics가 이런 식이 미분방정식꼴로 주어져 있고 이것은 여러분들이 좀 더 보시면 지수함수 exponential 형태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만큼의 데이터를 가지고 exponential이라는 physics에 대한 정보를 가지면 이런 식으로 피팅이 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실험을 통해서 더 측정을 해봤더니 이렇게 어, 데이터들이 구해졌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모델은 physics와 데이터가 결합된 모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실질적으로는 여기에서 영 점 영이오 만나니까 이만큼 되면 제품이 뭐 손상이 간다든지, 그럼 우리가 실질적으로는 이만큼 제품을 쓸 수 있는데 physics를 고려하지 않은 데이터로만 고려를 한다면 이만큼 써도 제품이 괜찮을 거라고 저희가 잘못 추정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큰일이 나는 거겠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예시는 뭐냐 하면 physics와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는 것은 어, 추정을 하는데 prediction을 하는 데는 취약할 수 있다. 그럴 때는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었던 physics에 대한 그 정보를 잘 결합을 함으로써 좀 더 robust한 모델을 개발할 수 있다 있는 좋은 그 예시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summary를 하면 어, 많은 그 classification과 regression에 관한 어플리케이션을 제가 좀 여러분들에게 딥러닝이 어떻게 활용되는지를 좀 설명드릴 수 있게 좀 browsing하는 느낌으로 간략하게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렸고, 특히 제가 주목하는 것은 Explainable AI, 설명 가능한 인공지능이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가능성에 대해서 많은 시간을 할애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제 저희 이제 기계과 쪽에서 이제 그 인공지능에 대해서 어떻게 접목을 할 건지 할 것인지에 대한 저는 힌트가 이제 physics informed 또는 physics guided, 그래서 저희가 알고 있는 기존의 역학 지식들, physics에 대한 것들, 기계공학적인 지식들, 그리고 데이터 기반인 에이아이가 어떻게 combine되고 결합되는지가 저희가 저희가 앞으로 관심 있게 그리고 주 연구를 해야 되는 방향성이 어, 라고 생각을 하면서 예, 저의 그 강의를 세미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